의과대학 학생들의 집단행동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번 주까지 전국 의대 80%가량이 수업을 재개한다. 수업을 재개해 규정에 맞는 수업 시수를 확보하지 못할 경우 학생들이 대량 유급할 수 있기 때문이다. 다만 이미 개강한 학교에서 현장 수업 대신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 여당 총선 패배로 의대 증원 정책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학생들 수업 복귀율이 얼마나 될지는 미지수다. 14일 교육부에 따르면 건양대, 단국대, 원광대 등 16개 대학 의대가 15일 개강한다. 이미 개강하거나 휴강을 끝내고 수업을 재개한 대학도 서울대, 연세대, 충남대 등 16개교에 달한다. 나머지 대학들도 대부분 이달 안에 수업을 재개한다. 그러나 학생들이 얼마나 참여할지는 미지수다. 동맹휴학을 신청하는 학생이 늘고 있고, 여당의 총선 패배로 의대 증원 규모 2,000명이 바뀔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서다. 대학들은 이미 늘어난 의대 정원을 학칙에 반영하는 작업을 시작한 데다 교수진 확충과 강의실, 기자재 마련에 필요한 예산까지 정부에 제출한 상황이라 정부 정책에 변화가 생길 경우 혼란이 불가피할 전망이다. 한 누리꾼은 의대 증원 계획이 아예 백지화되진 않을 것 같지만 규모는 급하게 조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고 밝혔다.